1600m 중국 트로피, 자, 80 이하, 레이팅 80 이하. 자, 1호 경마 고배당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2등급 경주라고 특별 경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뭐 1호 경마 3경주, 4경주, 5경주 3연타 적중 나와주면서 뭐 좋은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경주 3경주, 자, 신의 여제 놓고 때려서, 자, 더썬파이터로 28.1배, 자, 적중시키면서 뭐 스타트 기분 좋게 잘 끊었고요. 뭐 4경주는 금악스타 놓고 하트케이 원틀, 자, 20.7배, 3차군 머스킨플라이까지 퍼펙트 3쌍, 자, 57배 적중까지 만들어드렸습니다. 자, 자만하지 않고 이번 경주는 물론이고, 자, 다음 경주 7경주 최대 메인, 자, 11경주 마지막 끝장 승부처까지 반드시 적중시키면서, 자, 1호 경마 대박 한번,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2등급 이하의 말들이 출전하는 중거리 특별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 별정 A 방식으로 치러진다는 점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뭐 경주 조건 자체가 3세마들한테 엄청나게 유리합니다. 자, 그런 면에서 뭐 제가 주목하는 말, 자, 새롭게 급부상하고 있는 3세 기대주 3번 마이센터입니다. 자, 아직 더 보여줄 걸음 남아있는 3세마로, 자, 3세 초반의 나이에 벌써 2등급 승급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뭐 잠재력에서 출전마 중 가장 좋다고 봐도 무방한 마필입니다. 자, 별정 A 방식으로 치러진 이번 경주에서, 자, 부담 중량 측면에서 가장 유리한 말 바로 3번 마이센터입니다. 자, 다른 상대마들은 전부 58kg 고부중을 달고 뛰는 상황에서 3번 마이센터, 자, 3세마라는 이유로 얘네들보다 말도 안 되게 가벼운 53kg를 달고 뜁니다. 자, 레이팅 65점으로 똑같은 1번 강풍마와 한번 비교해보세요. 레이팅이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3번 강풍마는 자, 얘보다 무려 5kg 더 달고 나옵니다. 자, 마이너스 5kg는 이거 엄청난 차이죠. 자, 1800m로 치러진 뭐 코리아컵에서, 자, 한국말들 뭐 근처에도 갖다 못했던 1번에 크리솔라이트 대표자인데요. 자, 부마인 크리솔라이트를 봐도 알 수 있듯이, 자, 3번 마이센터를 1600m에서 약하게 볼 이유가 없습니다. 자, 1600m 안쪽 게이트 선행마들이 유리하다는 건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자, 경마팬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자, 게이트까지 잘 받은 3번 마이센터. 자, 이번에 무리 없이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흐름. 자, 53kg 최저 부중 달고 선행까지 나간다면 걸음 늘고 있는 3세 기대주 3번 마이센터 그대로 한 바퀴 잡아돈다고 보고 과감하게 축으로 놓고 때려보겠습니다. 자, 복귀 후 뭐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10번 늘가을, 전기일점 살려줄 추입력 좋은 1번 강풍마까지만 받쳐가시면서 정리합니다. 3번 마이센터 놓고 10번 늘가을, 1번 강풍마까지만 받쳐가시면서 정리합니다. 감사합니다.